권지혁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났고요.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박영웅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자, 배트를 짧게 잡아봤는데요. 원앤원이 됩니다. 자, 아웅다웅님께서 박영웅 얼굴값 하자 파이팅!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자, 원앤원의 카운트에서 박영웅 선수가 얼굴값을 할 수 있을지. 볼이 뒤로 빠집니다. 하지만 뛸 주자는 없었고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도 최진혁 선수가 백이십 킬로미터의 굉장히 빠른 공을, 자, 그리고 회전수도 이천삼십구 알피엠으로 좋은 공을 구사했지만 좀 제구가 되지 않았군요. 사 구째 낮았습니다. 볼넷 쓰리볼이 됐습니다. 볼 쓰리 스트라이크는 원. 박영웅과의 승부 최진혁. 자, 결국에는 볼넷 걸어 나가게 됐고요. 일루 베이스가 채워졌습니다. 원아웃 만루. 이번엔 초구 볼이었습니다. 타석에는 박영웅 선수가 올라왔고요. 초구를 지켜봤습니다. 직전 타석 볼넷 출루가 있었던 박영웅 선수였는데 이번엔 자신감 있는 스윙이었지만 그대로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원앤원.
원아웃의 주자 만루, 엉덩이 빼면서 갖다 대봤지만 스트라이크였습니다. 교체된 투수 안윤기가 자신의 투구 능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자, 장혜원 선발 투수 그리고 최진혁 투수로의 교체, 그 이후에 안윤기 선수까지 교체가 이어졌는데요. 팀의 세 번째 투수 안윤기가 투구를 이어갑니다. 박영웅이 사 구째를 맞습니다. 때렸지만 오른쪽 뻗는 타구 파울입니다. 여전히 원아웃 만루. 자, 박영웅 선수를 응원하는 댓글들이 달리고 있는데요. 과연 이 상황에서 박영웅 선수가 오늘 경기 영웅으로 등극할 수 있을지. 원아웃 만루 원앤투의 카운트 높게 빠져나갑니다. 투앤투. 자, 오늘 경기 여덟 시 이십 분에 출발했던 오늘 경기였고요. 아, 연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경기 재개 한 시간 오십 분 이후에는 새로운 이닝에 들어갈 수 없다는 규정. 지금 펼쳐지고 있는 이 이 회 말 경기가 오늘 경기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스윙 삼진!